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강원중학교 전희찬. 네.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아우, 고생했어.
예.
땀 흘린 만큼의 노력이겠지. 아, 노력한 만큼의 결과겠지? 아유. 아유, 고생했다.
이 강원도 강원중학교 유동호 축하합니다.
축하해. 어이구, 고생 많았다.
강원중학교 최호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하고 고생 많았어. 호준이 집에 메달이 몇 개나 돼? 지금 두 개 있어? 이 가져가면 세 개야?
네.
왜 이렇게 뒤집어져? 오케이.
부 그레코로만형 51kg급 3위 강원도 강원중학교 이해찬.
축하해. 고생했어. 응? 응. 우리 해찬이는 몇 개야, 메달이?
저 집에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또 있고. 고생들 많았다. 에휴. 내가 제대로 할 줄 모르는가? 왜 이렇게 원래 이런가? <laughs> 메달 수여를 별로 안 해봐서 모르겠다. 고생했어. 오케이.
재폐기념 제48회 KBS배 전국 레슬링 대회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등부 1위 그레코로만형 45kg 강원중학교 전희찬. 대한레슬링협회 회장 조해상.
아유, 축하합니다. 고생했어. 응? 어휴, 메달을 두 개씩이나 메고 있다. 어이.
축하합니다. 만형 60kg 강원중학교 박동균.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하고 고생했어. 지난번에 시상할 때 그때 마침 그때 갔었지? 아유. 순식간에, 너무 순식간에 끝나가지고.
자유형 60kg 강원중학교 박동균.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하고, 한 번 더 축하하는 거야?
예.
아유, 1위를 두 개나 했어. 이렇게. 나는.
축하합니다. 12kg 강원중학교 유동호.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고생했고, 어떻게 해볼만 해?
네.
어휴, 네.
그레코로만형 55kg 강원중학교 최호준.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하고,
축하합니다. 중등부 2위 그레코로만형 45kg 강원중학교 이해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결승에서 희찬이랑 붙었습니다. 둘이 같은
아,
아유.
체급이라서.
<laughs>
<laughs> 이런 우리 우리끼리 싸웠구나.
네.
맞아, 맞아.
네네.
에이. 아유, 축하해.
저희가 거의 단체부 우승이죠?
네네네네.
고생 많았다. 응.
아우, 이번에 너무 잘했습니다.
지금 2학년이지? 네.
강원중.
화이팅!